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200장 부르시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9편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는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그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먼저 내가 변화되고 또 나를 통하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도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사랑이 넘쳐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지혜 주시옵소서, 삶의 용기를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나는 살면서 어려운 일을 한 번도 겪지 않았다. 그런 분 계시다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비결을 꼭 듣고 싶습니다. 이렇듯 살다 보면 누구나 어려운 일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심해지다 보면 점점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찾아옵니까? 아, 이제 더 이상 도움 받을 곳도 없구나. 아, 이제 끝났구나. 정말 암담한 생각이 찾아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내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암담하고 고통을 겪고 계신, 어려움 가운데 계신 우리 성도님이 계실 줄 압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우리는 말씀에서 그 해결을 찾아야 될 줄 압니다. 자꾸 피할 길을 세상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말씀을 통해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방법을 찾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차분하게 하나님께 여쭤봐야 됩니다. 하나님, 너무 힘이 듭니다. 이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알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마음을 주시는지, 어떠한 말씀을 이때 하시는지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마음속에 이제 하나하나 정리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며 이겨낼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그렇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은 말씀에서 길을 이제 찾으면 앞이 환해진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요. 말씀에서 찾으니 환해지는 게 아니라 더 앞이 캄캄해지는 것 같습니다. 막상 찾고 보니 더 캄캄해져요. 힘들어서 정말 살고 싶어서 말씀을 찾았더니 더 죽으라고 하십니다. 더 죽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정말 살려주세요 했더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저한테 겨자씨만한 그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해도 옮길 거라고 하십니다. 아, 내 자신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맞아. 내 생각이 앞서가지 말아야겠구나. 하나님 말씀이 항상 옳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 살 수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분명 이 길을 가게 해주십니다. 솔직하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저는 용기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에스더가 고백한 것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그 고백처럼 죽으면 죽지 뭐, 실패하면 실패하지 뭐, 힘들면 힘들지 뭐. 그럴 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정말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아, 하나님 말씀이 맞았구나. 역시 하나님 말씀은 항상 옳구나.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모두 이런 경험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오늘 불렀던 찬송가를 보면 가사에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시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그렇습니다. 오늘 찬송에 하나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나의 길과 믿음 밝혀 보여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막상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말씀이 어쩌면 멍에와도 같게 느껴집니다. 멍에가 뭡니까? 쉽게 벗어날 수가 없는 구속, 억압을 비유할 때 쓰입니다. 멍에. 하나님 말씀이 너무 무겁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 말씀을 벗어버리면 삶이 더 무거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은 올무 같습니다. 정말 어렵고 결박당하는 것 같아요. 들으면 들을수록 묶이는 것 같습니다. 너무 힘이 듭니다. 그런데 올무 같은 그 말씀이 내 안에 진정으로 들어오면 오히려 나를 힘들게 하고 결박한 모든 삶의 문제가 풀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생각보다 달지가 않아요. 그러나 그 한계를 뛰어넘어야 그 맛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요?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달고 단 말씀을 좋아하시죠? 축복된 말씀. 그런데 귀로 듣는 것과 귀로 달게 듣는 것과 여러분이 삶을 살아내서 달게 느끼는 것과는 다릅니다. 들어서 단 게 아니라 살아서 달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왜 앞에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했냐 하면, 오늘 본문 7절에서 11절에 보면 다윗은 그 높은 경지에서, 정말 높은 경지에서 이렇게 한 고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7절에서 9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쭉 설명하다가, 그리고 정말 유명한 말씀 10절에 보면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깜깜한 세상이 환해지고 우울하던 세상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절에서 4절에 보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낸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어떻습니까? 이 말씀이 믿어지면 다른 세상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정말 내 안에 들어오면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세상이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드신 세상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늘 찬송의 가사처럼 달고 오묘한 그 말씀, 그리고 오늘 10절의 말씀처럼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 그 말씀, 그 말씀을 여러분 삶 가운데 정말 늘 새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윗의 상황 정말 어렵고 힘들고 정말 그 어느 세상 누구보다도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너무나 답니다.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니 정말 이 온 땅이 통하고 그의 말씀에 세상 끝까지 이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여러분의 어려움과 삶의 고통과 그런 모든 풀리지 않는 상황이 열리게 되고 정말 그 앞길이 보이게 될 줄 압니다. 그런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용기 내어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꿀보다, 송이꿀보다 더 달달하고 오늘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더욱더 마음 가운데 새기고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것들을 찾아다니기 바빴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세상의 것이 더 우선순위가 되어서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진 않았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세상 붙잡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더욱더 다윗처럼 높은 경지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입니다. 나를 구원할 말씀입니다. 나의 삶의 이정표가 됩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푹 빠져 살아가기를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